어, 저는 IZ*ONE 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박경덕입니다.
박경덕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이제 팀원들은 이제 김지용, 문승민, 제갈도원 이렇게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, 팀 이름이 IZ*ONE인 이유는 또 IZ*ONE을 이제 기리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IZ*ONE으로 했습니다.
이번 스터디를 통해서 이제 이 주라는 어찌 보면 짧은 시간 동안 웹 개발의 기본 원리와 개념을 이해하고 실무에서 이제 사용하는 툴들을 학습해서 이제 실제 프로젝트를 구현할 수 있도록 이제 기초 역량을 갖는 것을 목표로 저희는 이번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.
팀으로 이렇게 한번 활동을 해보니까 확실히 이제 맡은 바 역할을 좀 충실히 할 수 있어서 혼자 했을 때보다 깊이 있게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혼자 하면 사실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공부하다가 쉴 수도 있고요. 근데 근데 이제 뭐 팀 프로젝트다 보니까 계속 참여하게 되어서 뭐 안 놓고 계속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저희 진행 방식은 이제 매일 개념 공부를 하고 하루 동안 이제 공부한 내용을 마지막에 한 줄 정리를 통해 정리하면서 각자 놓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고 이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한 블로그 작성을 통해 공부 내용 중에 생긴 의문점에 대해서 좀 더 깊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딱히 갈등이랄 부분은 없었고 그냥 다, 다 친하다 보니까 답답하면 그냥 <laughs> 제가 <laughs> 하라고 이제 매질 좀 하면은 다 알아서 해가지고.
근데 이제 웹 개발자들이지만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학생은 그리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론이란, 이론이란 걸 숙지를 하고 이제 그거를 프로젝트에 적용을 하면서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구나 이런 원리를 알아갈 수 있었던 것 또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이번 이 설명을 통해서 자바스크립트가 왜 생겨났고 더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
저희가 사실 개발적인 그 이론적인 내용 말고도 사실 개발자들이 실무에서 사용하는 여러 툴들이 있는데 그 툴 사용하는 법을 사실 다들 잘 몰랐었는데 이번 기회에 실무에서는 어떤 거를 사용해야 되고 이력서에는 어떤 내용을 쓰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서로 이제 알아가고 체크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, 후기는 다들 이제 알고 비슷한데 이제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이제 좀 더 다시 정리하고 이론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해서 이를 통해 이제 이번에 배웠던 내용들을 적용해 나가면서 발전해 나가겠다. 이런 식으로 저희는 후기를 생각했습니다.
이제 배운 거를 토대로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에는 이력서 열심히 쫙 채워가지고 달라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박수 한번 치자. 수고했다. 고생하셨습니다.